에? 에? 자기야, 뭐, 뭐야? 아니, 아니, 그 거적대기 입고 거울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뭐지? 자기 혹시 바디 프로필 같은 거 찍어? 누가 봐도 그런 의상인데? 뭐야? 아, 나 몰래 바디 프로필 계획하고 있었어? 아, 진짜? 어쩐지 요즘에 저녁마다 외출이 잦더니. 어, 뭐야? 언제부턴데? 그렇게 됐어라니. 아, 나한테는 말했어야지. 그래서 요즘에 밥도 조금 먹고 닭가슴살 같은 것만 먹었구나. 아, 자기, 아, 그런 거 있었으면 미리 말했어야지. 왜냐니? 나도 같이 찍을 건데? 아, 왜? 얼마 안 남았다니 무슨 소리야? 진짜? 내일 모레? 아, 너무 갑작스럽다, 자기. 아, 그래서 어디 스튜디오에서 찍는데? 작가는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남자 작가님 앞에서 찍는 거냐고. 아니, 그 많고 많은 바디 프로필 작가 중에서 왜 하필 여자가 아니라 남자분들 앞에서 찍는데? 아, 그리고 지금 그 입은 바디수트 그 너, 너, 너무 야해. 아, 그런 거 말고 좀 다른 것 좀 걸쳐봐. 아, 왜냐니? 그분이 아무리 사진 작가라도 막 나쁜 마음 품고 찍으면 어떡해. 그럴 리가 없다니. 아니거든? 아닐 거야, 아마. 아, 아, 나만 보여줘, 그런 모습은. 이거 다 거짓말이지? 응? 말해봐. 거짓말 맞지? 아, 아니야? 나한테 이벤트 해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자기, 그럼 나도 데리고 가. 아, 왜? 필요할 거 아니야. 펌핑도 해야 되고. 내가 옆에서 열심히 보필할 테니까 나도 따라가면 안 돼? 아, 제발. 응? 내가, 내가 불안해서 그래. 펌핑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은, 응? 막 몸도 잘 안 올라오고 그렇잖아. 아, 제발 한 번만. 내가 옆에서 보필 잘할게. 그리고 그렇게 막 요즘에 바디 프로필을 그렇게 노골적인 의상을 입고 찍는 게 트렌드는 아니야, 자기. 우리 살짝만 걸쳐볼까? <laughs> 알았어, 찍어라, 찍어. 막 인스타에도 피드 올리고 다른 데도 다 막 피드 올릴 거지. 아니, 벌써부터 걱정되네. 디엠으로 다른 남자들 연락 올 거 생각하니까 아, 갑자기 화가 나는데? 자기, 관리 잘해. 어? 추파 보내는 놈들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옳지. 좋아. 약속해. 디엠으로 이상한 놈들 연락 오면 당장 나한테 보고하는 거. 알았어. 어쩔 수 없지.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남기고 싶다는데 내가 뭐 어쩌겠어. 근데 자기야, 있잖아. 나 데리고 가는 거 맞지? <laughs>